Transformer의 등가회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변압기가 여기 1차 측하고 이쪽에 2차 측이 있죠. 그래서 카플링 계수는 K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2차 측에 G2라는 어떤 선형 소자를 연결했다고 가정합니다. 그 선형 RLC가 되겠죠. 선형 RLC. 그래서 그 등가회로는 이와 같이 J 오메가 M 여기 I1이 흘렀을 때 L1하고 J 오메가 MI2, L2 J 오메가 MI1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래서 여기 M은 mutual inductance K times square root L1 곱하기 L2죠. 그래서 K는 1보다 작은 이 카플링 계수가 되겠죠. 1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등가회로를 우리가 해보면 이 1차 측 primary side는 L1하고 지금 요런 L하고 요 2차 측 G가 이렇게 넘어온 거 하고요. 그게 primary 등가회로, 사이드 등가회로고 요 2차 측 secondary에는 L2 1-K 제곱하고 K square root L2 나누기 L1 곱하기 V1 이렇게 등가회로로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요 등가회로를 유도하기에 앞서 우리가 지금 입력 전압은 지금 V1T라고 V1이란 복소수에다 exponential J 오메가 T, 요 단일 주파수죠. 그래서 이 오메가는 상수다, 상수. Constant라는 거죠. Constant. 하나의 값을 가지는 숫자죠. 그래서 single frequency, single tone. 여기서 V1이나 I1, I2는 phasor라 그래요. 그 다 복소수를 나타낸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식을 세 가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1차 측 등가회로를 보면 J 오메가 L1 I1 더하기 J 오메가 MI2는 V1이다. 2차 측을 보면은 이 V2 전압이 뭐 요 V2를 이렇게 되는데 요거하고 J 오메가 L2 I2 더하기 J 오메가, 여기가 J 오메가 MI1이죠. 여기는 J 오메가 MI2가 되고요. 그래서 그게 여기 마이너스 G2 곱하기 I2다. G2는 선형소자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선 2차 측을 구해봐요. Secondary winding. 자, 2차 측에 지금 I2라는 전류를 유입을 시키고 V2를 구하고 싶어요. 이 V2를 I2하고 V1의 함수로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V2를 보니까 J 오메가 MI1 플러스 J 오메가 L2 I2가 되죠. 그래서 I1을 이렇게 소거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식에서 보니까 J 오메가 I1은 지금 V1 나누기 J 오메가 MI2의 L1이 되죠. 요걸 요 2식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버렸다. 그러면 I1이 없어지고 지금 V2는 요런 V1식하고요. 요런 I2식으로 표시가 되죠. 그러면 요건 저 voltage source하고 그 어떤 inductor죠. 어떤 inductor 두 개가 직렬로 달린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M을 요 K square root L1 곱하기 L2를 대입하면은 지금 이와 같은 식이 되죠. V2는 어떤 전압 더하기 어떤 inductor. 그래서 그 등가회로를 그리면 1 곱하기 K제곱 L2에다가 전압이죠. K square root L2 나누기 L1 곱하기 V1. 그래서 요 G2를 붙이면은 되죠. 그래서 요 왼쪽이 등가회로다. 2차 측 등가회로. 자, 1차 측 등가회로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2차 측 등가회로를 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2차 측 등가회로에다가 G, J 오메가가 붙어 있죠. 이건 선형이다, 선형. 선형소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V1을 I1의 식으로 표시하고 싶은 거예요. 자, 1식에 돌아가서 V1은 J 오메가 L1 I1에다가 J 오메가 MI2. 요 I2를 소거하고 싶어요. 요 I2를 소거하자. I2를 소거하려면 2차 측에서 KVL을 이렇게 KVL을 해보면 되죠. KVL을 해보면은 2차 측에서 J 오메가 I2에다가 J 오메가 1 빼기 K제곱 L2 더하기 G에다가 I2를 곱한 것은 마이너스 K 곱하기 이 V1이 된다. 요 I2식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려 그러죠. 대입을 해버리면 V1은 I1만의 식으로 유도가 되죠. 그래서 그 대입을 해서 좀 정리를 하면은 이제 여기도 V1, I1, V1이 되니까 I1식으로 이제 표시를 하고 싶어요. I1을 V1식으로 표시하면 J 오메가 L1을 다 나누었더니 두 개의 V1이죠. 그래서 어떤 거의 병렬 같아, 그제? 그래서 오메 L1이라는 거하고 여기서 조금 더 정리해 보면은 얘의 병렬인데 얘가 직렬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걸 그려보면은 L1이 V1에 그냥 병렬로 붙고, 그 다음에 이 L1 곱하기 요 inductor가 직렬로 붙고, 그 다음에 G2에다가 얘가 또 직렬로 붙죠. G2 L1 나누기 L2 곱하기 1 나누기 K제곱. 그래서 유일하게 전력을 소모하는 건 여기가 있죠. 이 G2가 R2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소모하는 전력이 아까 2차 측에서 소모하는 전력하고 동일하다.